한 선수가 1년 동안 세계 4대 선수권 대회에서 방식의 형태로 근사하는 방법으로 영국의 수학자 이름을 딴 이 수학 공식은
그랜드슬램. 테일러 급수.
아저씨 뭐예요?
저거 재방송인데요.
추석 대목에 주목받는 5편의 영화가 칼을 뽑았습니다.
추석에는 또 코미디가 어울리잖아요. 강변북로에서 차들이 달리다가 갑자기 도로에 나타난 어떤 여자 때문에 사중 추돌 사고가 생기는 거죠. 추돌 사고가 났으니까 일단 경찰서로 가서 다 조사를 받아야 되는 과정에서 차에 치여서 죽게 된 희생자의 뭔가 비밀이 담긴 엄청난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그것이 퀴즈쇼의 마지막 문제의 정답입니다. 모두가 떨어졌습니다.
지금까지 누적된 총 상금액이 100억이 넘어요.
그래서 그 마지막 문제에 대한 정답 하나만을 믿고 퀴즈쇼에 뛰어들어서 133억 5천만 원을 노리게 되는 여러 명의 인간 군상들의 캐릭터쇼.
네. <laughs> 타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퀴즈왕입니다. 코미디 영화 하면은 또 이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이력이 아주 재밌습니다.
네.
제작자로 변신하셔서 만든 영화가 바로 웰컴 투 동막골.
네.
무려 800만 명의 관객을 동원한 영화의 제작자.
그렇죠.
근데 이분 모든 영화의 흥행 숫자를 합쳐도 800만이 안 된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아, 무슨 기선제압이에요?
몰려 있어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예.
이 퀴즈왕 한 사이트에서 진행 중인 9월 셋째 주 개봉작 중에서 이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네.
가장 보고 싶은 영화 1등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준다라는 거는 이게 집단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현장에 이제 분위기가 느껴지는 그런 영화들이 있잖아요. 이 영화가 그런데 무려 <laughs> 14박 15일 동안 찍으셨죠?
다들 지쳐있죠. 예.
네.
근데 이 15번에 끝내려고 하다 보니까 전회가 거진 다 꼴까닥 밤을 새우고, 저는 요즘 밤 안 새거든요.
네. 아.
촬영할 때.
네.
막 한 새벽 한두 시 넘어가면 막 카메라 액션하고 제가 자고 있고 막 이래가지고.
갱년기십니다.
<laughs>
아니, 왜냐면 내가 진짜 두 분 위해 가지고 앉은키도 낮춰드리려고 자꾸 그렇게 막
네. 아.
아, 의자
앉은키
<laughs>
올라가나요?
그러시면 안 돼요.
네.
돈 몇 푼 준 채로 영혼을 넘기시겠습니까? 김 사장이 무슨 파바로티요?
분명히.
사실 이 여정에 건강 음료제 이상으로 우리에게 에너지를 준 사람은 김수로죠.
네, 누가 제일 잘 노시는지. 네.
김수로라는 배우는 정말로 이게 안 쉬어요.
네.
퀴즈왕 기대해 주세요. 나 얘랑 못하겠다.
고맙죠, 현장에서.
네네.
현장을 갖다 일단 들쑥날쑥 해주니까.
분위기를 띄워주니까. 그렇죠.
그랬던 친구가 카메라 액션 하려면은 바로 직전에 주머니에서 꺼내서 대본을 봐.
네. <laughs> 아, 마지막에 약한 모습?
저는 진짜 내 작품에서 대본 그따위로 외워오는 배우는 처음 봤어요, 진짜.
네.
제 여자말
정말 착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긋나지 않는 흐름을 잡아주니까 통용됐었던 것 같아요.
네.
많이 배웠어요.
감독님이 이 영화에서 심지어 1인 5역을 하셨지 않습니까?
아, 그런가요?
연기 있죠.
네. 용산서 강령 2반 반장 마반장입니다.
연출 있죠.
연출,
각본, 제작.
네.
제작,
거기다가 촬영까지 잠깐 하셨다고.
촬영.
아니, 그 훌륭한 촬영 감독이
네.
네.
잠깐 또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본의 아니게 그 친구가 찍을 때 제가 촬영을 했고 편집도 사실은 이번에는 또 하나 있어요. 아, 이거는 얘기해도 되나?
얘기해 주세요. 재밌을 것 같은데.
영화상에서 이수영 씨가 부른 노래 있잖아요.
네.
네.
그거 제가 만든 작사 작곡을 제가 한.
작곡? 그래요?
네.
오.
제가 고등학교 때 원래 작곡 전공이었거든요. 그래서 뭐 그냥 까짝까짝 되긴 하는데 영화에서 두만강 푸름 야 술 한 잔 더 하자 이렇게 넘어가는 거 있잖아요.
이야. 네.
그렇죠.
네, 두 마디만 넘어가면 저작료를 내기 때문에 그냥 만들어버렸죠.
만드셨군요.
오늘 몰랐던 사실을 정말 많이 알게 되네요.
이 사람은
예.
네.
불란서 문학의 최고의 거장으로 인정받은 문학가였습니다. 이 사람의 시인 카산드라에게 바치는 찬가는 최근 우리나라 드라마의 한 장면에서 인용되어 명장면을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이 사람은 누굽니까? 문제 끝인데요.
주관식이에요? 퀴즈쇼이기 때문에요. 이 퀴즈왕이라는 영화 자체가 가장 심혈을 기울이신 부분은 역시 퀴즈 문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퀴즈에도 저작권이 있습니다.
그렇죠.
문제에도.
아, 그래요?
그래서 그걸 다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 이 퀴즈 문제만 내는 작가나 다른 스태프를 따로 놓으신 건가요?
아니요, 제가 대부분 했고 연출 파트에 있는 우리 스태프들 리서치도 도움을 좀 받았고. 아, 진짜 비하인드는요. 제가 아직도 땀을 흘리는데요.
네.
2번 문제죠.
네.
광화문역 2번 출구로 나와서 곧장 걸어갔다.
어떤 여자가 광화문 2번 출구로 나와서 쭉
아, 네.
그렇죠.
걸어가서 찾길을 한 번 건너고 뭐 했다. 그래서 뭐 위반한 법규가 뭐냐 그랬을 때 거기 무단횡단도 있고 여러 가지도 있죠.
네, 네.
네, 광화문 삼거리에서 길을 한 번만 건넌다는 것은 횡단보도가 없기 때문에 무단횡단이 아니면 불가능하고요.
근데 제가 며칠 전에 영화 다 만들고 편집까지 다 끝내놓고 오랜만에 이제 광화문 앞을 딱 지나가는데 거기 횡단보도가 생겼다.
네.
<laughs> 아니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해가지고 정말로 심야에 와서 제가 뭐 갖고 와가지고 그거 지울까도 생각했어요.
네.
이런 건 좀 애교로 봐주시겠죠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궁금해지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문제는 나오고 답을 안 가르쳐 주시고 지나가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아, 기왕의 퀴즈쇼가 시작되면서부터는 영화 속에서 나오는 퀴즈를 관객들이 같이 맞추는 재미는 어떨까라는 생각은 분명히 있었어요.
근데 심지어 극장에서 나오면서 그 문제도 잊어버리고 나옵니다. 한 번 더 봐야 되는 <laughs> 상황이 아닌가 하는 굉장히 교묘한 상업적 코드 아니십니까?
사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얘기하면 보시는 분들은 정말 궁금해서라도 영화를 보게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전문용어로 밑밥을 뿌리고 있는 거예요, <laughs> 지금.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이거는 연극으로 만들면 딱일 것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공간이 되게 제한적이고
예.
네, 배우들의 합이 굉장히 잘 맞고.
극본이 중요하고 즉흥적인 느낌이 중요하고 현장성이 중요한데 왜 영화인가?
네.
제가 박수 칠 때 떠나라라든지 동막골 같은 경우에는 연극으로 먼저 했는데 연극을 하면서 너무나도 이걸 영화로 했다면은 창작자로서 아, 여기서 지금 못 만들어내는 어떤 거를 더 만들어낼 수 있는다는 결핍이라든지 그 갈증에서 가거든요.
네.
논리적이거나 과학적으로 그 매체를 선택한 이유를 댈 수는 없지만 그냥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 잘 모르겠어요.
네.
그냥 이번엔 영화로 하고 싶은데요. 라는 거죠.
사실 뭐 그 연극과 분명히 차이가 나는 것은 그 촬영과 어떤 편집 기법인데 사실 이번 영화에서도 클로즈업 장면이라든지 이 표정을 보여주는 장면들이 굉장히 많아서 저는 오히려 그것이 연극과는 또 차별화된 이동진
네. 아니 근데 이 자리가 참 편한 거는 막 나를 자해하듯이 막 해도 여기서 다 좋게 정리를 해.
네.
그러니까 이 자리 너무 편해요.
근데 저분이 뒤통수를 친다는 거. 네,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작품 중에 왜 박수 칠 때 떠나지
네.
예.
않습니까? 아, 있을 때 잘합니다. <laughs>
자, 이제 이런 책 볼 필요 없어. 저 양반만 오늘 잡으면 그냥 우리는 오늘 인생 쫙 피는 거야. 누가 얘기 좀 하면 반응 좀 해봐. 내가 불쌍해 죽겠어 아주 그냥.
저도 딱 한마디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왜 영화를 거기서 끝내셨습니까?
아.
사실 이런 얘기를 들어도 시청자분들께서는 영화를 보고 싶어 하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laughs> 참고로 에필로그 중에는 아마 김태훈 씨가 무지무지 궁금해 하셨던 거, 그분은 폐차장에서 트렁크 열고 이렇게 나오는 그림도 있거든요.
아, 그분이,
예. 왜냐면 그분이 그렇게 나와줘야지 1등한 주인공이 면죄부도 씌워주고 이러는 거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분이.
우리 말이야, 한번 해볼까?
이게 또 전 스태프들, 전 배우들이 모두가 다 주주지분제로 참여한 영화고, 그 의미가 저한테는
오.
그렇죠.
가장 큰 작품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나쁘지 않은 스코어만 든다면은 얼마 버셨어요? 라고 물어보는 게 아니라 몇 분이 버셨어요?
오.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은 충무로의 영화 방식에서 작은 또 하나의 제작 방식으로 남지 않을까라는 거.
내 말이 정말 정확하시네요.
명절입니다. 늘 즐거웠으면 좋겠고요. 그 즐거움 속에 제 영화뿐만이 아니고 좋은 영화들을 찾아서 이렇게 보시는 즐거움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즐거웠습니다. 예.
네.
이제 피해갈 수 없는 한 줄 정도 이거 별점이 남아있습니다.
네, 영화에 대한 제 별점은 3개입니다.
와.
개인기의 경연장.
5분만 더 있었으면 좋겠다. 마지막에 뒷얘기 조금 더 듣고 싶어.